아, 우리 용식이가 있나? 용식아 바쁘니? 어, 용식아!
아, 형님, 어, 형님 어쩐 일이세요?
오랜만이야. 어. <laughs> 아, 오랜만이야.
아, 예.
<laughs> 바쁘지?
예. 아, 형님, 잠깐만, 이것만 좀 해주고.
어, 어, 어.
예, 예.
잠깐 앉아있을게.
예, 예. 커피 한잔 하고 계세요.
어, 어.
예, 예.
아, 이 집이 제 고향에 있는 후배 집이거든요. 그런데 짬뽕이 진짜 맛있습니다. 어, 제가 낚시를 항상 오면 거의 들리는 이제 그런 동생 집이거든요. 특히나 짬뽕 중에서도 해물짬뽕이 정말 맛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도 낚시 오시면은 한 번쯤은 들려보세요. 여기는 경포해수욕장하고 거의 뭐 한 걸어서 도보로 한 이, 삼 분 정도 밖에 되지 않는 그런 거리에 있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아, 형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낚시도 요즘 통 안 오시고.
벌써 이게 한 두 달? 두 달은 쉰 것 같아. 야, 요즘 좀 어때?
아, 요즘 죽겠어요, 아주 그냥.
코로나 겪으면서 또 굉장히 힘들었겠네.
예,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음, 낚시도 통 못 다녔겠네.
예, 전혀 못 다녔어요.
아, 보트는 그러면 어떻게 했어?
보트는 정리했습니다.
아, 정리했어?
예.
그럼 어떻게 낚시 가고 싶을 때 낚시도 못 가고,
아, 형님 자주 오셔가지고 좀 태워주시고 그러시죠.
이제 겨울 시즌이니까 또 이제 낚시를 좀 다녀야지. 어, 그럼 요즘 스트레스 많았겠구만.
아우, 스트레스 말로 못합니다.
아, 그지.
네.
그 뭐야, 내일 그러면 어, 스트레스 확 한번 풀어 나가 볼까?
아, 내일 한번 태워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 내일, 내일 쉬는 날이지?
아, 예, 예.
어, 그래. 그럼 내일 한번 같이 나가자.
예.
음, 어. 아, 동생이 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오네요. 아, 올 때가 됐는데. 아, 추워.
아, 형님, 안녕하세요.
어, 아, 그러니까, 아, 날씨 많이 춥다.
어, 일찍 나오셨네요. 예. 예.
옷 따뜻하게 입었어?
예, 따뜻하게 입었어요.
빨리 준비해서 나가자고.
예, 예.
어.
주차를 해주니까 너무 편한데.
자주 불러주세요, 형님.
자, 조심해서 타시오.
예. 와, 뭐 배가 이렇게 크고 넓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동생하고 같이 이제 낚시를 나갈 겁니다. 일단은 대구 포인트로 가서 손맛 일단은 열심히 볼 거고요. 어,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나오는 대구 낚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고 그렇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우리 여기 뒤에 보이시는, 어, 스트라이퍼, 네, 어, 함께 다니시는 형님이신데, 어, 오늘 같이 이제 출조를 하게 됐고요. 저기 뒤에도 또 한 대 보이거든요. 콤비보트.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계시는 콤비보트는 저희 구독자분이신데 오늘 제가 어, 이곳에 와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합의 총 네 대가 같이 이제 대구 포인트로 가서 오늘 오랜만에 대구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나가 볼게요. 용식아 빨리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목소리 커.
아이고, 크게 하라며 또. <laughs>
용식아, 우리 오늘 몇 마리나 잡을까?
아, 그래도 대구낚시에 그거 신 아닙니까, 신? 오늘 한 사오십 마리 예상합니다.
<laughs> 사오십 마리?
예, 이래가서 다섯 마리 잡아.
자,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채비 다 했어?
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채비 빨리 하고. 오늘 예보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태극기를 이렇게 보면 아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서풍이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예, 서풍 같은 경우에는 파도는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일단 안전에 유의하면서 낚시해 볼게요. 자, 지금 몇 그램짜리지 채비가?
이거 사백 그램입니다.
아, 사백 그램.
네.
아, 아까 채비가 좀 날릴 것 같아 가지고, 어, 사백 그램에 그 다음에 합사 몇 호지?
합사 삼 호요.
합사 삼 호, 합사 삼 호고, 그 다음 바늘은 위에 것만 이렇게 동생은 채웠네요. 보니까 밑걸림 때문에 위에 것만 한 거지?
네.
어, 자, 그럼 얼른 투척해 보자고.
예.
자, 저는 오늘 낚시보다는 동생이 좀 잡을 수 있도록, 어, 선장 위주로 배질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날씨가 춥네.
예, 많이 추워요.
어우, 채비가 날리네 많이. 지금 낚시줄이 아마 안 보이실 텐데요, 여러분들은 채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동생이 입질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히트인데요. 아, 채비가 굉장히 많이 날렸는데 입질 받았네. 어때? 묵직해? 어때?
애구 같습니다, 애구.
애구 같아?
예.
애구먼이나.
<laughs> 이십오 면.
자, 이십오 미터, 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뭐야? 아, 횟대네.
아우.
<laughs> 자, 첫 수가 횟대가 올라왔습니다. 아, 씨알이 근데 엄청 좋은 횟대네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 대구 횟대가 올라왔습니다.
아, 느낌이, 느낌이 좀 그랬어요. 대구 같지는 않은 느낌. 씨알은 좋네. 방생?
아니, 우리 아버지 제일 좋아하는 횟대.
아, 아, 그러세요? 매운탕?
음, 대구 낚시를 하다 보면 자주 올라오는 어종이죠. 대구 횟대입니다. 어, 이게 매운탕 거리로는 굉장히 좋은데 사람들이 대상어가 아니라고 천대받는 고기죠. 저희 아버지께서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횟대는 킵할게요. 지금 현재 수심은 오십삼 미터고요. 어, 여기는 아주 전형적인 암반지대죠. 자, 어, 포인트에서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낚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심심해갖고 채비를 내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입질이 옵니다. 어, 한 사십오, 오십, 오십오, 오십, 오십오 정도 돼 보이는 씨알이 올라왔습니다. 자, 메탈은 백오십 그램이고요. 전동릴이 아니고 수심이 얕아서 지금은 그냥 스피닝릴 채비로 사십, 오십오 정도? 그 정도 돼 보이는 씨알입니다. 짠!
어휴, 씨.
자, 우리 동생이 지금 히트를 했는데요. 제가 막 걸었다가 씨알 엄청 큰 거를 한 마리 터뜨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로 동생에게 입질이 왔습니다. 어때, 묵직해?
어우, 씨알 좋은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내가 볼 때는 한 구십 정도, 팔, 구십은 이상은 좋게 돼 보인다.
예. 오, 어이야.
어우, 자, 느낌 어때?
아우, 좋아요. 아주. 아, 좋습니다.
좋아?
예.
자, 지금 이거 포인트가, 어, 제가 지난해, 작년이죠. 작년에, 어, 대구 최대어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던 그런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최대어가 나왔죠. 일 미터 십팔. 자, 이제 십오 미터 남았습니다. 자, 갈고리를 준비하고, 자, 이제 올라오죠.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자, 씨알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자, 와.
우와, 씨발. 우와. 우와.
야, 요거 잠깐만 걸었다.
우와. 우와. 잠깐만.
자, 자, 들어봐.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올려.
우와, 씨.
두 손으로 올려, 두 손으로.
안 터질까요?
안 터져, 안 터져.
어, 둘, 셋. 우와.
자. <laughs> 와, 요게 메다 되겠다.
와. 이거 매달 되겠죠?
구십오, 구십오에서 메다 사이 정도는 돼 보입니다.
아.
자, 일단 바닥에 놓고 바늘 빼고.
오.
와,
와, 씨. 어. 힘 엄청 쓰더라고요.
야, 이, 자, 이게 부레가 지금 이렇게 튀어나왔거든요. 수압을 못 견디고. 자, 바늘 빼고.
아, 아우, 아, 힘들어.
야, 정말 크다.
지금 크다, 얘.
자, 오랜만에 보는 정말 씨알 좋은 씨알급입니다.
아, 이거 못 들겠는데, 이거?
자, 안아가지고 그 뒤에 의자에 앉아서 한번 포즈를 취해봐. 앉아. 자, 사이즈를 일단 계측을 한번 해볼게요.
어.
제 줄자를 가지고. 자, 힘드니까 바닥에 놓고.
예. 어우.
자, 지금 사이즈가요, 어, 살짝 후진, 어, 됐다. 딱 됐다. 뒤에 꼬리. 어, 지금 딱 일 미터, 거의 뭐 일 미터에 딱, 딱 일 미터 떨어지네요. 자, 일 미터 되는 대구가 나왔고요. 어, 체고가 유난히 큽니다. 와, 정말 좋죠, 씨알이. 와, 머리가 정말 커요. <laughs> 제 발이 요만하거든요. <laughs> <laughs> 아, 정말 크네. 자, 오랜만에 보는 씨알급 대구입니다. 제가 대구를 굉장히 씨알 좋은 거를 놓치자마자 바로 받은 입질이에요.
예.
뭐 여태까지 잡아본 대구 중에 아마 거의 제일 크죠?
아, 인생 대구 같아요. 예.
네, 오늘 아, 좋은 포인트 머리 위에 바로 올려놨습니다. 자, 이제 입항을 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잡은 고기 뭐 그래도 꽤 많이 먹을 만큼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어, 고전을 좀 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어, 먹을 만큼은 잡았습니다. 자, 아이스박스 한번 열어서 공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뭐 종류별로 다 잡았습니다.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어, 굉장히 씨알이 큰 대구, 동생이 잡은 대구죠. 요거 잡았고, 그 다음에 뭐 황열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성대, 그 다음에 또 횟대도 있고, 또 어, 준수한 씨알의 대구들도 이제 여러 마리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총 뭐 한 뭐 이것저것 잡아가지고 한 삼십 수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오늘 낚시 어땠어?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인생 대구를 해서, 아, 너무 기분도 좋고, 예, 좋- 좋았습니다, 오늘.
음, 음, 음. 스트레스가 좀 풀어졌어?
아유,
많은 사람들이 요즘 힘들어 하니까 또 어떻게 하겠어. 힘을 내가지고 또 잘 해야지 뭐. 고생했고 다음에 또 같이 나가자고.
아, 예.
당분간 이제 보트는 사지 말지 뭐. 어?
<laughs> 항상 불러주십시오, 선언으로.
음, 그래.
예.
알았어. 고생했고.
네.
자, 여러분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